열왕기하 제18장. 앗수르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위협하다.
더불어민주당 당권 주자로 본격 행보에 나선 이재명 의원이 저학력, 저소득층에서 국민의힘 지지자가 많다고 말해 논란입니다. 이런 가운데 97 주자 박용진, 강훈식 의원은 단일화를 두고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김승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8.28 전당대회 3파전의 막이 오른 가운데 대세론의 주인공인 이재명 의원은 빚진 게 없어 기득권의 공격을 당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새 기회 요인이 될 거라면서 자신이 정치개혁 적임자라고 호소했습니다.
기득권에 빚진 게 없어서 지금도 모든 영역의 기득권으로부터 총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적극 해명했던 대선 때와 달리 사법 리스크와 관련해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대신 지지자들과 SNS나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한 직접 소통에 주력하고 있는데 학력과 소득 수준이 낮을수록 국민의힘을 지지한다고 말해 논란입니다.
고학력, 고소득자들, 소위 부자라고 불리는 분들이 우리 지지자가 더 많습니다. 저학력에 저소득층이 국힘 지지가 많아요. 이게 안타까운 현실인데 이제 언론 때문에 그러지. 언론.
이에 대해 너무나 노골적인 선민의식이자 정치 성향에 따른 갈라치기라면서 이분법의 정치를 반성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민족의 모든 신들 중에 누가 그의 땅을 내 손에서 건졌기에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하셨느니라.